이제 그 다음에 어, 요 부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 부분. 요 부분은 어, 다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죠? 반쪽만 만들면 돼요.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일단은 한번 그려볼까요? 얘네들은 <clears throat> pen tool로 한번 그려볼게요. pen tool로. 물론 어떤 도형 형태로 잡아서도 할 수는 있겠지만 pen tool로 그려볼게요. 처음에는 찍고 약간은 살짝 이렇게 좀 구부려 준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중간에 포, 앵커 포인트는 끊어주고 살짝 끝에를 말아 올려주면서, 예, 또 앵커 포인트 끊어주고 다시, 예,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예, 이렇게, 예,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간 것 같아요. 보면은, 예, 이런 식으로, 예, 모양을 잡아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얘네들은 좌우 대칭이니까 복사하면 되겠죠? 일단은 어, Rotate tool을 꾹 누르시게 되면은 Reflect tool이라고 나오죠? 이 Reflect tool을 Alt 키를 누르고 가운데, 가운데 여기 이쪽 센터 부분을 클릭하세요. 그러면은, 어, 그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뒤집어지죠? 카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은 끊어진 부분, 끊어진 부분을 드래그해서, 어, 컨트롤 J 누르니까 이렇게 합쳐지게 되죠. 네, 이렇게 합쳐지는 부분이 만들어졌어요. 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얘네가 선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 개 박스가 있네요. 사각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사각형을 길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어, 이 선이 일단은 여섯 개를 한번 제가 그려볼게요. 여섯 개? 어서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예. 옛날에 <clears throat> 드라마에 여섯 개라는 이름이 있었던 것 같아서, 예. 얘를, 어, 네모 박스로 하지 말고 선으로 할까요? 라인 tool로? Line tool이 나을 것 같아. Line tool로 이렇게 하나 그어주고요. Line tool을. 그리고요, 이 라인 tool을, 어, 복사해서 적당하게 칸을 만들어 놓고, 컨트롤 D, 컨트롤 D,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나눠지네요. 여섯 개로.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예, 이 칸을 이동을 시켜서, 예, 적당하게 이동을 시켜주시고, 아니면은 이 다섯, 다섯 개의 선을 컨트롤 G 그룹으로 묶고요. 뒤에 있는 큰 면을 갖다가 얼라인에서 센터 잡아주시면은 정확하게 맞춰지겠죠. 네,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은 이제 뒤에 배경 있죠, 큰 거. 얘 하나 복사 하나 해줄게요. Alt 키를 눌러서, 예, 백업을 하나 해놓고 복사 하나 해두고 드래그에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Pathfinder 열어볼게요. 윈도우에서 어, Pathfinder 어디 갔냐 어디 갔냐 했는데, 네, 예, Pathfinder 선택해서 Divide, 예, Divide에서 나눠주세요. 나눠주신 다음에 이제 색깔을 넣어줘야겠죠? 예, 색깔을 선택해 주시고 한쪽에는 핑크색 한번 넣어줘 볼까? 예, 핑크색 넣어주고 또 한쪽에는 음, 노란색 넣어주고, 예, 노란색 넣어주고 또 한쪽에는 음, 보라색 넣어주고 그리고 또 한쪽에는 파란색, 파란색 넣어주고 <clears throat> 또 한쪽은 예, 검정색 그레이 넣어주고 또 한쪽은 주황색, 예, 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선택하고, 예, 처음에 보라색 선택하시고 메쉬 툴로 앞쪽에다가 클릭해가지고 조금 진한 색으로, 예, 진한 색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럼 색깔이 조금 이쁘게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또 노란색 선택하시고 메쉬 툴로 비슷한 부분에다가 클릭해서 어, 좀 색깔을 진하게 넣어주시고 또 이번에도 핑크색에도 선택하고 메쉬 체크하고 색깔을 진한 색으로, 네. <clears throat> 또 여기도 파랑색도 메쉬 넣어주고 어, 진한 칼라 넣어주고, 네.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어, 색감을, 어, 분위기 있게 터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어, 색감을 표현을 해주세요. <coughs> 네, 다 되셨으면은 이제 라인, 아까 복사해 놓은 거 하나 있죠? 예, 복사해 놓은 걸 하나를 밑에다가 살짝 갖다 넣어주고, 어, 그리고 테두리, 테두리를 좀 두껍게 처리해서 남겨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테두리를 갖다가, 예, 일단은 노란색을 이렇게, 예, 바깥쪽에 꺼내놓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카피를 하나 더 할게요. 예, 카피. Alt키 눌러서, 예, 카피를 하나 더 하고, 그리고 이 카피하시고 선의 칼라, 선의 칼라를 또 진한 거를 바꾸어서 컨트롤 X, 컨트롤 B, 예, 밑으로 내려서, 맨 밑으로 내려서 또 약간은 뭐 이중, 삼중으로, 예, 테두리를, 예, 두껍게 표시해 주시면은, 예, 좋을 듯 싶어요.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패스 이동으로, 예, 얘를 갖다 선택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Alt키를 눌러서 복사를 하시고 패스 이동, 패스 이동은 Object 들어가서, 예, 패스에서, 어, Offset Path, Offset Path 선택해서 조금 크게, 예, 확장해 주시면 되겠죠. 확장해서 컨트롤 X, 예, 잘라서 컨트롤 B 하단에다 내려주고, 그리고 그 전에, 예, 그 전에 만들었던 칼라들의 색깔들을, 예, 조절을 해주시고, 요렇게, 어, 이중으로 테두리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coughs> 이중으로 테두리 넣어주고, 작업한 것들을 선택해서, 예, 그룹으로 묶어주시고 위에다가 슬쩍 얹어주세요. 네.
어, 다 만들었으면 얘네들도 어, 다 선택해서 컨트롤 G 그룹으로 묶어서 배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예, 연꽃 문양 만든 걸 갖다가 복사해서 예, 메달처럼 컨트롤 X, 컨트롤 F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쁠 것 같아요. 좀 크다 싶으면은 좀 줄일까요? 예, 크기를 적당하게 줄여서 가운데다가 예, 이렇게 배치시켜 주시면서 어, 추석 이미지 만드실 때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얘도 마찬가지로 저장할게요. 파일에서 네, Save As로 예, 추석 이미지 배경 탑 이미지 만들기라고 저장을 해줄게요.